어, very very welcome.
Thank you.
<laughs> I'm 음, 롯데 자이언츠 치어리더 팀 캡틴 어, 미스터 조, 어, 지훈 조. 안 다치고 열심히 잘해주시면 팬들이 더 멋있게 응원하실 거라고 좀.
Muchas gracias, eso espero, ¿sabes? Tener buen año y lo más importante es que los, los fanáticos se lo disfruten, que uno juega para ellos y, y ¿sabes? Me gusta mucho que los fanáticos se lo disfruten todo el juego.
아, 근데 응원가로 좀 놀라신 것 같은데.
No. <laughs>
<laughs> 한번 들어보고 제가 한번 라이브로 들려드린다. 그냥 지금 안 찍어도 돼. 빅터 레이예스 안타 홈런 오오오 빅터 레이예스 오오오 빅터 레이예스 안타 홈런 오오오 빅터 레이예스 롯데 레이예스. 자, 두 번째.
La segunda.
이거는 조금 레이예스도 선수도 그 미국이나 뭐 베네수엘라 야구하실 때 들어봤던 노래라고 들어봤을 노래라고 익숙한 노래다.
Y esta música es muy famosa también. Me parece que tú lo, ya lo vas a conocer en Estados Unidos. En...
빅터 레이예스 레이예스 오 빅터 레이예스 롯데 레이예스.
Las dos suenan bien, me gusta cómo suenan. Eh, pero me gusta más el ritmo de, de la primera, ¿sabes? La primera me gusta más.
빅터 레이예스 와.
혹시 이거 들은 소감 한마디 간단하게.
음.
Eh, especial. Sí, pero me gusta, como dije, me gusta antier, pude aprovechar de ver el fanático, eso me agrada mucho. Porque uno juega para el fanático y, y me gusta que se lo disfruten viendo el juego y, y la hora en la tribuna.
일단 감사합니다.
Terminamos. Gracias.
Gracias.
레이예스.
빅터레 예스.
예스. 안타 홈런. 안녕하십니까.
누구부터 들으시겠습니까?
아니요.
<laughs>
오. 가요, 가요 같은데요, 거의? 뭐, 어떤 타이밍에 가사가 들어가지?
근데 유추 가능하십니까?
음.
유추 전혀.
전혀요. 네, 가요 같은 느낌.
어.
이런 자리가 처음이어서 삑사리가 좀 나더라도 좀 이해해야 돼요.
부담 주신 거 아니에요?
롯데의 최강 어어어어어어 최강 롯데 자이언츠 최강 안타 롯데의 최강 어어어어어어 최강 롯데 자이언츠 최강 안타.
대박. 어, 완전 마음에 들어요.
아시죠?
네. 흥겹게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어차피 팬분들이 되게 잘 따라해 주잖아요, 이 노래들을. 그래서 기대되는데 되게 떼창을 해주시는 기대되는데 되게 떼창을 해주시는 대박인데.
와, 가이바스. 와. 아유.
오.
네. 혹시 이렇게 감상하셨는데 어떠세요?
네, 힘이 납니다. 열, 네, 되게 열정 있, 있으셔갖고 제가 어떻게 리액션을 해야 되나 그게 걱정이네요.
네.
근데 아, 벌써 좋습니다.
네.
어, 괜찮아요.
엠알이 다 되게 생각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어. 가이드식으로 모니터식으로 녹음한 게 있는데 그거 한번 듣고 저의 라이브 한번 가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어, 좋은데요?
아, 그래요? 좋아요?
괜찮습니다. 예.
아, 좋아요?
예.
저의 라이브 안 들으실
들어야죠, 들어야죠.
최강 롯데 오선진 어어어어 오선진 최강 롯데 오선진 어어 오선진 오선진 어어어어 아, 맞죠?
이름이 너무 많이 나와서 좋네요. 예.
그래서 이 노래 이제 마무리 딱 되면은 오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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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응원을
예. 이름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 근데 이름을 많이 알리시라고 이제
파이팅!
네, 맞습니다.
부산에 왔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이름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일단 좋아요. 이름을 많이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이런 퍼포먼스는 어떻습니까? 오선진 이런 퍼포먼스.
그거는 제가 잘 안 보여서 그거는 단장님께서 알아서.
야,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 너무, 예.
아주 흥이 많이 날 것 같아요.
아,
아, 듣고 간다고? 아, 근데 이거 근데 마음에 안 들면 바꿔줘요? 아니.
근데 마음에 안 드실 수가 없을걸요?
그렇죠. 당연하죠. 나는. 저는 안 들어도 되는데.
아, 왜냐면 우리의 그 인연이 있기 때문에
네.
네.
꼭 이 자리에 오죠. 김민성 선수 때문에 전 소속팀에 있을 때도 제가 맨날 그 장난으로 막 빨리 돌아오라고 막 했는데,
아, 네.
맞아요.
네.
우리 저 그물망 사이로 눈빛 교 눈빛 교환 했었잖아요.
어, 돌아와라. 야, 돌아와라, 김민성, 빨리 와라! 했는데 또 그걸 듣고 또 이렇게 반응이 오랜만에 또 이렇게.
그때 저 응원가 할 때도 직접 불러서 들려주셨는데 한결 한결 같으시잖아. 봐봐. 기억 안 나세요?
저, 저도 기억이 예,
아, 진짜요? 저 저 그때 불러가지고 불러가지고 아 뭐냐 다 해가지고 해주, 해주셨어요.
세월이 너무. 음.
지금처럼.
아무튼 그렇게 열정적, 열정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를 꼭 이 카메라에 담아주세요.
네.
네. 초, 초심을 잃지 않으셨다는.
네, 그러니까요.
아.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같이 들어주려고 친구들.
합격!
합격?
아, 좀 좋은데요?
아, 진짜.
저 듣자마자 좋아하는데요?
아,
그 롯데의 김민성에서 끝났는데요? 아니, 저 약간 중독성 있는 거 좀 원했거든요, 사실 개인적으로.
아, 예, 좀.
땡 간다, 땡.
롯데의 김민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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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의 김민성! 어, 어, 롯데의 김민! 아, 여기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그 응원단 본 소감 한마디.
예전만큼 열, 역시나 열정적인 응원과 함성 소리가 여전한 것 같아서요. 응원가도 나왔겠다. 시즌이 기대가 됩니다.
다른 팀에서 봤을 때보다 제가 와서 보니까 더 열정적이고 더 흥이 나는 것 같아요. 야구할 맛이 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역시는 역시.
오, 감사합니다.
K 응원을 네, 선보 네, 한번 보여드리겠다. 어, very, very welcome, 빅터 호세 레이예스. 와! 와! 빰빰빠밤 빰빠밤 고난과 역경이 오더라도 언제나 변함없이 승리는 누구?
Calote.
롯데는 승리한다. Welcome, welcome, 빅터 호세 레이예스.
잘 안 한다.
안 한다.
특별하다.
특별히, 특별히.
네.
Ah, me gustó mucho, me gustó, me gusta el- cómo suena y un buen ánimo.
십팔 년 차 응원단장인데 선수분한테 일 대일로 응원가를 바로 라이브로 이렇게 무반주로 한 거는 처음이다라는 걸 꼭 한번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La verdad, te lo agradezco mucho y de verdad me gustó mucho.
아.
<laughs>